신뢰가 안 가는데.
나 어제 나 이슬톡톡밖에 안 먹거든? 이슬톡톡 4개 샀는데 하하, 마스크 좀 내려주세요 하더라고.
응. 그 마스크로 가렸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이 사람아.
아, 근데 눈만 봐도 그렇게 애처럼 안 보이는데? 나 오늘 나 어제 나 어제 존나 피곤해 쪄들어가지고 눈 존나 캥했는데.
거의 뭐 편의점 알바생이 익명으로 산 거 아니야. 왜? 남자친구 생기면은 고생 좀 하겠다.
내 남자친구가?
어. 저 사람한테 왜 웃어줘?
응. 남한테 웃어주기만 해봐. 바로 볼 꼬집어버릴 거야.
뜨끈해요.
여기 임사고 있다. 뭔가 머릿속에서 아, 쟤를 죽여서 너무 불쌍해 이 생각이 들어.
진짜
<laughs> 존나 쓸데없는 생각 들지.
게임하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 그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침울해진단 말이야.
이야,
네, 오버워치 하다 보면은 막 신나게 잡을 때 갑자기 재밌다? 그러다가 어, 내가 너무 많이 잡아서 제가 힘들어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 들어. <laughs> 갑자기.
이야, 마리아 방구야.
거기 폭탄
기절?
또 어디 있을까? 어, 얜 시체야. 미안해. 살리지 않을까? 어!
이쪽으로 돌았나 보네?
에헤이.
나도 시체 똑같이 쏜 거 같은데?
쟤 왜 안 없어지냐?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흰옷 쏜 거지, 너도. 엎드려 있는 거.
어.
아이, 솔라.
아니,
저거 사람이 누워서 뭐 먹는 거 같아. 구상 먹는 거 같아.
연막이 저쪽에 또 펴지니까 저쪽에 있구나 해서 썼는데.
아이, 진짜 얘 왜 시체 안 없어져, 빨리. 너 이거 누가 가져나고 있으래. 헷갈리게. 아니, 저거 안 쓰고 지나갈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왔는데, 나 총소리 들려서 <laughs> 폭 날아왔어.
그러게 바로 폭 던지네.
어. 그래서 지금 나도 폭 던지고 슬슬 가야지 했는데, 정확히 나 있는데 동그란 게 떨어졌어.
이야,
아유.
아오. 아니, 여기 너무 맛있어서 멀리서 온 친구한테도 이거 먹자고 할 것 같아.
응. 음, 얼마나 없어. 어, 여기 삼각바 두 개 있어.
<laughs>
예.
아, 여기는 코다리가 너무 커가지고 먹기 힘들어.
그게 맛있는 거지.
응.
이 정도면 라면이랑 먹어야겠는데?
어때? 네?
양이 많으니까 좀 퍽퍽한 느낌 날 거 아니야. 그러면 라면이랑 먹어야지.
음. 묵은지. 묵은지 때문에 촉촉해.
<laughs> 진짜 한 조각이 크긴 큰가 보다.
음.
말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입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은데?
엄청 커.
일렙 상점 가서 가방 사가자. 나 삼가방 살래.
응.
구찌가 좋을까? 프라다가 좋을까? 에르메스가 좋을까?
<laughs> 1번 한다?
연독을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뒤에서 안 내려올까?
어, 저기 방탄차 또 왔다.
앞에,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아까 그 버기 여기 엎어져 있어.
<laughs> 오래 모였을 것 같은데.
끝났어? 게임 끝났고.
한 팀 여기.
바위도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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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이거.
안 돼! 아우! 굿. 1번 돌에 한 대 때리긴 했는데. 난 SR 맞았지롱. F? 오, 개쩐다. 또티, 또티, 똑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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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티.
여기 있던 애들 어디 갔지? 오른쪽으로 돌려도 한 팀 더 있어 지금. 조심해.
일단 인치고 쏴. 크게 돌려, 돌려.
내가 보기엔 미리 밀고 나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얘 싸우고 있다. 더 돌려, 더 돌려. 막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여기도 있어. 돌등에도 지금.
아이고, 씨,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앞돌, 앞돌.
바로 앞에 바위 있다?
우리 안 와?
몰라. 그런데 얘네.
폭파 더 던졌어. 끝났다.
끝났어. 끝. 나이스.
왼쪽 봐줘봐. 나 오른쪽 잠깐 볼게. 가까운지. 오른쪽 가깝다.
나이스. 연막이 하나 더.
와.
오른쪽 단차에.
도로 건너편에 있어. 위에 올라왔다?
어?
올라왔어. 여기 나무 쪽. 하나 보였던 것 같아. 나 왼쪽 돈다. 하나 기절?
나 오른쪽 계속 봐?
아니, 여기 한 명 더 올 건데? 나 좀 무서워.
<laughs> 한 명 위치 어딘데?
살리러 왔다.
어딘데?
살리러. 여기 나무 쪽. 연막 안에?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뛴다 얘.
내려간다.
터진 차 뒤에. 끝났고 얘 또.
왼쪽도 봐야 돼. 뭐야, 한 명 남았어.
라스트 하나.
무서워, 무서워. I'm so scared. Where, where?
이 저기서 왜 터져? 몰라.
저거 늦게 던진 거 아니야? 어딘데, 어딘데? 아, 존나 쫄림.
어디 있어? 아니면 저 오른쪽 연막인데.
시체예요.
<laughs> 매번 시체 막 다치는데?
<laughs> 차 돌아다녀 볼까, 내가?
어, 연막.
뭐야. 진짜, 진짜 저쪽에 있네? 내가 차 좀 해가지고 자리 좀 벌릴게.
아야.
네, 조심해!
와.
조심해!
SR 뚝배기 맞았는데 살았어. 쟤랑 같이 박혀줄게.
왼쪽 끝에 있어. 와!
어? 사고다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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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돌 1번 돌 1번 돌.
쉬운데?
야, 쟤 인쳤어. 쟤 인쳤어. 아, 큰일 났다, 씨.
인이라고?
어, 인쳤어. 1번 인이야.
화염병.
나이스. 아, 쳤다, 야. 삥 맞았다. 나이스.
와.
<laughs> 야, 나 살았어.
오,
나 살았어.
<laughs>
살았어. 아, 씨.
삼뚝 상갑반데 하필 포개졌네.
아, 그니까. 3도 상갑판데 포개 죽었어. 아, 짱나네. 내가 일부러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여줬거든.
어.
뭐, 아까 공부 본거 같은데?
킨도 질린다 질려.
신고 들어갔어, 신고.
누구 신고했어?
아까 괜히 해킹인가 봐.
아, 쫓아오는데? 뭐냐?
뒤에 하나 있고. 둘.
팔로 내려갔네.
어, 여기 에임 사고 있다.
이거나 먹어라.
1번이니.
이쪽 뭐야, 찾아.
오. 오.
나무 뒤.
너 괜찮아?
삥 돌아간다. 나무 뒤.
아, 나 삥 돌아받았어. 아유, 아유. 난 살 수 있어. 아마도. 와, 들어왔다. <laughs> 알려줘. 이거. 아!
뭐, 뒤에 푸셔.
어디까지 왔지?
뒤에 푸셔 온다. 쟤 어딘지 몰라.
아, 너 옆에 있네. 바로 위에, 머리 위에.
네, 반대편에 있네. 다리 반대. 나이스. 되냐? 되냐?
아, 제발.
오.
밑에 있어도 될 것 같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야, 방패가 여기 원래 있었나?
위에서 쏜 거지?
빨핑 빨핑 방패.
쟤는 뭐야?
끌려가지고 내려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어?
나이스. 뭐야?
잉?
저쪽 가고 여기로 내려와가지고.
언제 내려왔어?